소방방재청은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 연휴를 대비해 안전관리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중앙소방학교에서는 새누리당 국회의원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소방안전체험을 실시했습니다. 소방방재청은 지난 십칠 일부터 내린 국지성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대처와 복구를 위한 총력 대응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네마뉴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소방방재청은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 연휴를 대비해 안전관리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대체 휴일 제도가 처음 시행되는 올해 추석은 황금 연휴로 긴 연휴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소방방재청은 이에 따라 국민들이 편안하고 안전한 귀성길이 될 수 있도록 일일구 구조구급 헬기를 이용해 주요 고속도로 특별 순찰을 실시하고 교통사고 같은 응급 상황에서도 신속한 구조구급 활동을 지원합니다. 또 전국 소방관서의 특별 경계 근무를 통해 이십사 시간 감시 체계를 유지해 혹시 모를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힘쓰고 재난에 취약한 시설과 전통시장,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는 영화관, 터미널 등에 대한 일제 점검도 실시합니다. 이외에도 신속한 응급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해 당직 의료기관 안내와 함께 주요 기차역과 터미널에 일일구 구급대를 배치하는 등 일일구 구급상황관리센터 운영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중앙소방학교에서는 새누리당 국회의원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소방안전체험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진행된 행사는 소방안전체험을 통해 현장에서 고생하는 소방관의 노고를 느끼고 실질적인 소방안전교육을 확대하기 위해 진행됐는데요. 화재 시 초동대처를 위해 소화기와 옥내 소화전 사용법, 화재 진압 및 대피 훈련, 산행 중 응급 환자를 조치할 수 있는 산악구조 로프 매듭법, 심폐소생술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소방방재청은 지난 십칠 일부터 내린 국지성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대처와 복구를 위한 총력 대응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우리나라 서해안에 위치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지난 십칠 일부터 지역적으로 시간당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가 내렸는데요. 이에 따라 소방방재청은 피해 예방과 복구를 위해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유관기관 및 지자체 등과 인명보호와 재산피해 최소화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집중호우가 예상되면 산사태나 급경사지와 같은 위험지역 주민은 마을회관, 경로당 등 안전한 곳으로 미리 대피해야 하며 침수가 예상되는 지하주차장, 하천변에 주차한 차량은 바로 옮겨야 합니다. 또한 농촌에서는 물고 조정이나 경작지 점검을 위한 외출을 자제하고 집 주변 하수구, 노후된 축대나 옹벽을 미리 점검해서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이상 한 주간의 네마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